널 위해 준비했어.
어쩔 건데? 네가 뭘 할 수 있지? 아, 그림자검으로 하이머딩거 포탑이요? 하이머딩거 포탑은 와드 그 판정이 아닌데요? <laughs> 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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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타, 안, 안 돼, 안 돼. 그검이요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저는 무조건 그검이에요. 어.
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되었다.
저는 무조건이에요. 그것 말고 전 다른 템은 안 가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얘 렌즈네. 방어맛바. 아, 근데 형 이게 있을 수도 있긴 한데.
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싫어.
어머 어머 어머. 야씨, 맛있다잉 하이머딩거 형. 맛이었다. 음, 하나 더 있나? 약팔이 아니라고. 나는 근데 진짜 괜찮다고 생각하고 쓰는 거긴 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니, 제가 약팔이 하는 게 이상하지 않아요? 어, 와드방어 너무 느리긴 하다.
퍼스트 블러드.
살만했을 거긴 한데. 뭐에 맞아 죽었지 근데?
올 테면 와봐라. 우린 준비됐다.
아, 렌즈 돌, 아, 렌즈 내 이미 돌렸겠다. <clears throat> 벌써 퍼블이. 아니, 이런 살짝의 실수로 나는 이 무력 행사가 채워지는 게 마음이 너무 아파. 어.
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에 망해야겠어.
좀 많이 아파 보이는데? 시속이 아니어가지고. 이게 사거리가 긴 원딜이면은 이게 저 포탑을 한 대 치면서 지우거든요? 근데 이거는 피해만 있어가지고 <clears throat>
내가 살아남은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.
살짝 각 안 나왔으려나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영역에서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.
아, 너무 확 밀었나? 아, 근데 나 뭔가 렐이 살짝 앞무빙 잡으면서 각 볼 줄 알고 한, 한 거긴 한데 좀 아깝게 되긴 했다. 일 렙부터 흥하는 이렐리안가 이번 판은? 살짝 기대해봐도 되는 거지 이거.
용서는 어려운 법.
오호, 당기죠?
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충분해.
밀면서 할 필요가 없어. 밀면서 하면은 나만 불편해져 이게.
레오나가 박을 생각은 없는 것 같길래.
아, 나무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신이 top으로 왔기 때문에 푸시하면 안 됩니다 이거. 무빙? 어우, 어, 레이저도 맞네 이게. 아, 써야겠다 플래시. <clears throat> 아, 삼 렙 타이밍이었네.
녀석들의 약점을 노려.
상대도 근데 위였네. <clears throat> 아니 이래서 카이사를 이래서 카이사를 하면 안 되긴 하는데,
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. 보고 배워.
그러니까 카이사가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하이머딩거 원딜인 것 같은데 카이사 한 게 자살이긴 해. 그냥 말이 안 돼. 어. 직스였다면 <laughs> 에이피 역할은 똑같았을 텐데. 어.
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서는 안 돼. 공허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.
if 직스였다면. 왜 했었냐고요? 누가 저 미션 올려놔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다. 열심히 해가지고 독 뭐야 그림자 검 승률 올려놓게. 아, 이 과학의 달콤한 향기.
거기 어서 덤비라고.
부족한 씨에스는 포탑 쳐먹어서 채워. 이게 텔포 의미가 옛날만큼 막 있는 것 같진 않긴 해. 거기까지? 비에고 오면은 살짝 위험하긴 하네.
아름다운 꽃은 달릴 거다.
아, 아깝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너무 아깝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게 렐 더블유가 실쿨이었나봐.
내가 모두 다 보고 말겠어.
저 연계로 했으면 죽였을 텐데. 거기서 가는 거 진짜예요? 얘를 못 가게 해야 돼. <clears throat> 최소한 이 라인은 받고 가게 해야 돼.
괴물을 상대하게 해주지.
집 갔다 오는 거 존나 느리지 않나 이거? 한 이영년 걸리지 않나? 하나 먹고 또 라인 이미 박히고 나서 오는 거 아니야 근데? 와, 이거 하이머딩거 이게 조싹이야 아무리 생각해. 이거 가자요. 레오나 갔다. 아, 이거 그냥 렐 오면서 한 번 더 할걸. 어. <clears throat>
내 차례다.
아이고 아프다 이 자식아. <clears throat> 집 좀 가자. 아 근데 이거 레오나 보이긴 했었는데. 와 죽이긴 했네. 일단 노플이긴 해. 에코! 아쿠!
가까치 말인데 제압되었습니다.
통!
먹이가 필요할 것.
그리고 민병대 효과 때문에
제압되었습니다.
다
아 리 죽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. 이 텔포 없는 게 은근히 메꿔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대포는 W로 쳐먹으면 되겠지. W를 안 닿냐? 아 안 닿겠다. 안 닿습니다. 쓰지 맙시다.
난 여길 바꿀 수 없어.
다 왔으려나? 살짝 엠에스. 통나무 들어주는 거냐 상체? 육 레벨이긴 한데 비에고. 어? 제자리 궁 썼는데? 얘?
녀석들이 실수하는
적을
비에고 아까 풀 썼잖아.
틈을
처치했습니다.
얘도 노플이긴 해. 비에고 진짜예요?
변화가 모든 걸 바꾸긴 마련.
비에고가 고민한 것 같아. 생각이 많아졌나요? 생각이 많아지셨나요? 와, 뭐임? 왜 이렇게 쌤? 일단 육 레벨 됐다.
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.
서로 원콤이야 너. 아 존나 아프다. 근데 원콤이 아닌데 이 새끼? 어 시간 챙겨놓죠. 가는 중 가는 중.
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.
싸움 해보던지 싸움 해보던지 싸움 해보던지. 날라갔어야 됐다고 이거를? 이거 뭐야? 저기 있다. 와 저게 저렇게 됐네? 근데 날라가긴 에바긴 했어. 아 날라갈 걸 그랬나?
야생에게 먹이를 주는 법, 스스로 먹이가
아, 난 당연히 죽일 줄 알았지. 근데 리신이 있으니까 리신이 못 큰 것도 아니고. 예? 이걸 한다고요 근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근데 이거 너무 건방지긴 하다. 아니 top에서 이 대 이? 좋은데요?
길이 정규분이다.
아! 아! 어, 너무 세 너무 세. 와 너무 세다 너무 세다 너무 세다. 와 너무 세다 너무 세다. 와 너무 세다.
돌아와서 마저 끝내. 제대로 싸워볼까?
레오나 와서 죽이나 나 이거 혹시?
싸우는 거야.
와 근데 이거 좀 무섭긴 했다. 여기 집 갔으면 안 됐겠다. 다음부터 여기 집 가 안 갈게요. 예, 야! 아 근데 족같다. 그냥 사거리 짧은 거에서 하이머한테 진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 그냥.
열심히 싸워.
개같아. <laughs> 아 진짜 그냥 개같아. 진짜 할 게 아무것도 없어 그냥. 아니 그러니까 제가 쟤를 치려면은 그러니까 뭔가 뭔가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뭔가 센 것도 아니고. 아 못 먹었다. 어 먹었다.
카이사 팔이 너무 짧아.
공허의 첫 번째 규칙.
저 하이머딩거 상대하기가.
죽지 말 것.
그래서 큐진화 됐을 때 뭐 해야 될 듯? 그냥 파밍 똑같이 따라가다가. 벌써 이렇게 차이 나네. 기분 개나쁘고요. <clears throat>
도처에 괴물이 깔려.
이러고 져서 미션 실패하면요? 나는 괴물이다. 어쩔 수 없어. <laughs> 아, 근데 이 새끼 진짜 딸깍 좆대네 그냥.
나락을 선사하지.
딸깍? 존나 세 그냥. 아니 사거리 진짜 너무 사기네. 개딸깍이야 그냥.
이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사냥할.
씨발 미니언 좀 지어봐 형 제조. 그렇지. 미안하다 카이사에서. 어쩔 수 없어 그냥. 음. 근데 에이피 상대로 나중에 좋아. 어. 후반 가면 괜찮아. 지금이 좀 많이 고통스러울 뿐.
이거 혹시 복숭아 냄새?
렐은 재미가 없다고요? 서포터는 원래 재미없어. 근데 위로 가도 되긴 해요. 저 상관없긴 해요 선생님.
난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.
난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.
어디 한번 접근해 보시지.
어디 한번 접근해 보시지. 오호 무서워. 이건 W를 맞춰놓고 음, 도망갑시다 일단. 제발. 김어디. <clears throat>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나는 보냈고
깔끔하게 받아내주면서 다이브. 카이사에서 받았다. 아, 미니언 먹는 게 이득 같은데 근데 이거?
보상은 여기.
이거 뭐 하는 건데?
사냥은 다시 시작된다.
도망가. 다이브 안 돼요. 아니 근데 이거 좀 말려가지고 템이 안 뜨는데요? 아, 좆됐네 이거. 어쩔 수 없다. 하나만 사가. 아니 이게 조금은 이렇게 망했으면 안 되는데, 아니 이게 원래 이 템, 이 타이밍에 무조건 뜨거든?
날 보기만 해도 우쭐하던데 이 껍질 속은 그들과 같다는 걸 모르.
근데 이게 완전 그냥 <laughs> 상대를 이길 수가 없는 픽이라서 템이 너무 안 뜨긴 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 이 저기.
죽어 이 새끼야. 이만희 빌드는 아니고 저는 지금 하나 샀습니다. 하나. 아, 사지 말걸 근데. 아니 집 가가지고 육백 원 안 쓰고 나오는 거 좀 기분이 나가가지고 속이 너무 나가가지고 사긴 했는데 이런 기분이었구나 이만희가.
공포에 떨어.
아, 이해했, 이해했습니다. 이제야 깨달아요. 하나만 먹자. 딩고 그냥 top에 가서 갑자기 죽었는데? 서렌, 서렌의 표시 막 그런 건가?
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.
동맹 하자고 뭐 그렇게 한 거야? 하나만 먹어. 집 갔다 와. 다음 라인 밀었어야 됐을 것 같기도 하고. 나, 난 안 보이긴 해, 와. 시야에. 나왔어, 일단. 음. 진화됐어. 마음껏 싸우면 돼, 지금부터. 결국 의미 없었어. 어. 그건 쿨 돌리러 갈 걸 그랬나? 아, 근데 저거를 한 칸을 먹어야지 템이 나오긴 했음.
삶과 죽음은 정말 한 끗 차이.
나 지금 세요, 이제는. 저 이제 강합니다. 아, 가고 싶네. 맞짱 깔래? Q 진화해가지고 맞짱 까도 된다? 나?
긴장을 놓치지 않고 음.
아, 근데 진짜 존나 아프네, 이 새끼. 라인 클리어 개질이지, 근데. 야, 꽃 맛있겠다, 너. 아, 맞짱 까볼까, 그냥? 안 할게.
포탑 방패 소멸됩니다.
맞짱 안 할게, 안 할게.
벽에 마음이
올라갈게.
살 중입니다.
위로 갈 거야. 어떻게 뭐 안 되나? 씨씨 좀 넣어주실 분? 씨씨 좀 넣어주실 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예?
딱 좋은.
아, 먼 길 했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먼 길 했는데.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?
아, 얼마나 먹고 싶었.
하이머딩거 풀 없을 것 같은데. 맞짱 한번 깔까 그냥 너? 무섭지?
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에게 있는 법.
아, 밀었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는 근데 존나 단단하네. 살려주실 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씨발, 안 밀리려고 개지랄한 건데. 그냥 bottom이 있을걸. 개지랄하다 뒤졌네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검이요? 근데 이건 그검이어서 죽은 게 아니야. 이거는 그냥 카이사여서 죽은 거야. <laughs> 카이사 씨. 근데 내가 선택한 고통의 길이다. 아, 근데 이거 그냥 아까 전에 그 라인에 있을 때 할머니한테 한번 쇼 볼 걸 그랬다.
아니, 꿈틀거리는 게 뭔지 감을 못 잡는군.
이겼을 텐데. 좀 아깝네. 아, 큐진화 했을 때 그 파괴력을 이용했어야 됐는데. 어어어어.
완벽해.
오, 잘 씹었다요. 근데 하이머 뭐야, 탈리아 아예 관심 없는 척 하더니 확 돌아버리네. 라인 클리어는 해놓긴 했어 이미. 음, 큐진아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.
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켜낼 거다.
비에고 없나 거기? 그러니까 라인이나 그냥 받아 처먹을걸. 개지랄하려다가 <laughs> 개손해봤네. 아, 하이머 상대로 이렇게 불편했던 적이 있었을까 근데? 근데 개불편하네.
사냥은 그렇다.
아, 이거 하게 달콤한 향기. 야하. 원래 원딜이어가지고 이 하이머 포탑 지우는 게 되게 편하긴 해야 되거든. 그래서 사거리 싸움으로 하이머랑 이 포탑 지우는 거를 심리전을 해야 되는데, 그냥 이거는 뭐 이거는 그냥 앞에를 양념만 해주죠.
싸움 아니면 도구. 난 더 이상 도망치지.
빠라바라바. 역시 최고다 우리 형. 음. 깝치면 뒤져야지. 이렐리아 형 있는데 깝치면 죽는 게 맞아. 빠라바라바. 팀에 일 기여했다. 방금 렐이랑 돈 같이 먹어서 육십 원 벌었음. <laughs>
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되었다.
결국 오백, 오백 개 먹잖아 이거 이기면은. 어. 한잔해. 오백 개 먹었으니까. 뭐야 이거. 뒤에 나도 형님들 있어요? 나도 친구들 있어요? 근데 이거는 진짜 억지로 한 판이고 사이즈가 좋을 때 역시 해야 되긴 해. 그래서 너무 조건부 캐릭이야 이거요? 근데 그냥 캐릭터는 캐릭터가 그래서 그렇지 템트리는 뭐 그렇게 큰 상관은 없긴 해요.
내 말을 듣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할 텐데.
차라리 이런 판이 근데 진짜 그 이렇게 진화 빨리 하는 큐, 스킬 카이사가 훨씬 낫긴 할 듯. 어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미드 쪽에 아마 있었을 텐데. 미드에서 켜진 거 아니야? 어딨냐?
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한다.
못 찾았다 씨발. 플래시 누를 뻔?
아, 존나 아프네 근데 진짜로.
다음 걸 기대해.
너무 아프다 형. 너무 아파 너무 아파. 핑크는 지워야지. 김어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상대 아예 top이어가지고 여기 선라인 다 클리어하자 그냥. 상대 일 차 타워 와봐도요?
뭘로 만들어졌는지 볼까?
아니 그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상대도 저기서 클리어하네? <laughs> Bottom 이 차도 밀만한데? 이 차 먹으면은 돈 나오겠다. 감사합니다. 같이 먹자. 너 필요 없잖아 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우 맛있다. 우마잉. 다시 미드 가가지고 클리어. 또 안되나? 되잖아. 그건 마나무네요? 마나무네가 더 좋을지도.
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에 남아야겠어.
와, 탈리아도 있네 이거. <laughs> 그것만 지워줘봐요. 이번 판은 마나무네가 더 좋았을 것 같긴 하다. 그, 그검 때 이득을 못 봐가지고. 그검을, 그검 때 이득을 보긴 해야 돼. 근데 마나무네만 템이 이렇게 안 뜨긴 했겠지? 삼백 원이나 비싸니까?
놈들이 들이닥칠 거야.
음, 맞아 맞아 맞아.
만발의 준비가 필요해.
아니어도 맞다고 해. 어.
철저히 대비하겠어.
틀린 건 없어. 그냥 맞으면 맞는 거야. 그검 템트리? 싼 맛에 가는 거지 이거는. 아니 이 새끼 어떻게 뭐 응징 안 되나? 얘 노플인데?
내가 살아남은 데에는 의미가 있는 거야.
오! 아 존나 아프네. 잠깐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쉽지 않잖아.
사라집니다.
아니 하이머딩거 너무 깝치는 거 말 안 되잖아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도 안 쓰고 이겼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릴리 형 피읍하게 해주자. 어, 피읍이 아니라 미니언을 다 지웠네? 스미마셍. 시야를 한 번 더 보여줘버려.
우리 영역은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.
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. 아유 내꺼 이 새끼야. 맛있죠? 우마잉. 이렐리아 그냥 궁풀 너무 시원하다. 어, 하이머딩거 나 저러는 거 너무 꼴 받았잖아 이거. 응징 좋다요. 아 이거 안 죽어요. 근데 나 좀 그만 쳤으면 좋겠네. 아타칸 새끼 이거. 같이 죽자 같이 죽자. 응. 이번 판에 나도 쓸모없으니까 같이 죽는 거 인정할게.
힘좀 추스리고.
이번 판 나도 꽤나 쓸모 없었으니까. 아, 이거 사면 안 됐는데. 아, 이번 판 꽤나 쓸모 없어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 게임하긴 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저 아래서 난 공허함을 둘러싸여 있었어.
근데 킬은 잘 주워 먹긴 해, 카이사가.
하지만 결코 혼자가 아니었지.
근데 이게 스구네나 크구네가 더 괜찮았을 거.
늘 내 곁에 있었어.
아, 그니까 크구네 스구네 모르겠는데 치속을 들 수 있는 장점이 있긴 해, 걔네들이. 그래서 걔네들이 조금 더 나았을 수도 있다. 음, 두 대만 남겨놔도 돼. 엉아 왔어, 엉아 왔어. 그건 카이사 왔어. 예.
용서는 어려워.
끝까지 가, 끝까지 가.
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충분해.
음, 끝까지 가. 꽃 하나 넣어놓을게. 로맨티스트 on.
학살 중입니다.
저는 근데 카이사로 거의 다 이기지 않나요, 최근에? 아, 이거 존나 띠껍네, 이 새끼 이거. 아, 존나 세 그냥!
아, 나무잖아.
띠꺼운 정도가 아니라 그냥 개쎄.
그만 보고 싶었는데.
아, 이거 뿌려면서 쳐먹자 이거.
가끔은 그냥 멈춰서 과일이나
아, 하이머딩거 개쎄네, 이 쓰레기 같은 캐릭터. 이거는 캐릭터 문제예요, 근데 여러분. 이게 그냥 카이사가 문, 카이사가 문제야. 이게 그검이 문제가 아니라 하이머딩거를 상대하는 카이사의 문제일 뿐이야, 이거는.
녀석들이 약점을 노려.
죽어, 이 새끼야. 아, 날라가고 싶다, 이 새끼. 춤교육 마렵네. 에이, 야!
이게 바로 내 군대의 위험.
얼마야? 천사백 원?
보고 배우도록.
다음 더블 맞으면 날라간다, 너. 하딩이요? 게임은 내가 가져간다. 음.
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서는 안 돼.
하딩이 근데 저렇게 계속 공격적으로 포지션 잡으면은 어쩔 수 없어.
공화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.
쳐맞아야 돼. 아, 더블 없는데. bottom을 가는데 얘네? 아, 좀 별로긴 하다.
아군이
아, 쓰지 말걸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도저히
죽었네?
제압되어
아, 궁 안 썼어야 됐는데. 아, 궁 쓴 거는 잘못하긴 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뭐 위에가 상체가 너무 세가지고.
더블 킬.
아, 근데 원콤을 안 날 것 같긴 했는데, 아, 궁 안 썼어야 되긴 했다.
난 혼자 일하니.
진화. 갈리오 근데 템 봐봐요. 이 게임 어떻게 져? 갈리오 그냥 딜탱 다 돼 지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심지어 근데 상대 하이머야. <laughs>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근데 나 이 판 잘 못 큰 거 같은데 왜 나 제압 달려있냐? 이 판 뭐 한 거 아무것도 없는데. 킬은 억지로 먹긴 했다.
우리가 품고 있는 것들이 우리의 발목을 잡아서는 안 돼.
진화 캔슬 게임어딩.
날아갈 힘을 줘야지.
그건 카이사야? 아니 근데
사랑, 희망.
무지성으로 하면 안 돼. 이게 약간 무지성으로 한 카이사 꼬라지야 이게. 무지성으로 카이사 하면은 이렇게 안 좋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안 좋잖아요 딱 봐도. 비에고 있네. 슬프다.
전장의 지배자
아이들을 위해 다 지워줄게요.
제압되었습니다.
천천히 빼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. 히히 야. 어 이게 안 맞네?
항상, 항상 더.
<laughs> 하이머딩거 포탑에 비비는 거 개지린다.
가끔은 그냥 멈춰서 어?
<laughs>
꿀 열매라고?
카이사는 확실히 각을 보고 하긴 해야 된다. 어, 무지성으로 하면은 확실히 안 좋긴 해. 응. 탑이나 지워라. 그검이야? 에이피 빌드지. 케이티 덕담한테 약 팔았다고요? 왜요? 혹시 그검 카이사 해봤나요? <laughs> 그건 에이피 빌드지. 그건 근데 옛날에는 에이디 빌드긴 했는데 그 드락사르 가면서 죽었다.
아무것도 아닌 주제에.
근데 형 우리가 바론을 갈 수 없는 상태인데 내려갔네. 근데 <clears throat> 핑크 봐가지고 일자 부시 시야 없어. 핑크로 시야 체크한 거야 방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비에고 있는데 이거? 이거 맞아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박으면 뭐 어쩔 건데 이 새끼야. 뒤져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널 위해 준비했어.
어쩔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지? 아 죽어 나 혹시? 아니잖아 이거. 안 죽는 거잖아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으면 엇가잖아 이거는. 좀 억울하지 나는. 이건 쳐주는 게 맞아.
균형이 돌아갔어.
야야 어, 다 어디가? 다 어디가요?
돌아와서 마주치지.
저는 안 돼요. 저는, 저는 못 쳐줘요, 이제는. 저는 못 쳐줍니다. 아니, 몰라, 이거 하나 더 사. 먹을 수 있나? 아니, 비에고 아까 죽이긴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느린데? 비에고 도착하나? 아, 도착은 안 하네. 와, 근데 끝까지 스틸각 보긴 하네. W? W 한 번 더 여기 오른쪽에다가.
적을 처치.
따라락.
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맛있게 먹는다요. 음.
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.
괜찮아. 오백 개 먹었으니까 템, 게임에서 좀 고통받긴 했는데 어, 오백 개 먹었으니까. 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맛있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카이사 딜량 사 등이요? 오 등은 아니겠지? <laughs> 나 근데 누구를 쳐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아니, 은근히 막타 치면서 좀 쳤나? 맛있게 먹을게. 카이사 승리 기모띠.
다음 판 카이사 승리 시 도전 미션 별풍선 오백 개 획득하였습니다.
까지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 먹어라 이거. 오, 아깝다. 와, 삼 등 할만했는데. 어. <laughs> 덕다면 이거 진짜 먹어봤어? 안 먹어봤잖아 근데. 이거 근데 먹어본 프로게이머 있는지 궁금하긴 하다. 좋은가 해가지고. <laughs> 어, 진짜 먹어봤네. 어, 근데 이거 엠브이피 따가지고 이거 계속 할만한데? <laughs> 지표 올려놨구나. 그거야. 그대로 가면 돼. 음, 카이사는 무-, 근데 카이사를 무지성으로 하면 별로야. 괜찮은 각에서는 할만해.